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경영프로세스통합 어, 십삼 주차 수업이 되겠습니다. 어, 시간이 빨리 어, 가고 있습니다. 벌써 십삼 주차고 이번 학기가 이제 마무리되는 단계입니다. 저희들 이미 어, 엘엘엠을, 엘엘엠을 배웠고 이제 프로젝트까지 이제 하는 단계까지 왔고요. 여러분들이 지금 진행하는 프로젝트 결과물들이 이제 어, 서서히 어, 마무리되어야 하는 시점입니다. 자, 오늘 어, 주요 내용은 자, 최근 또 어, 뉴스를 좀 살펴보고요. 어, 저희들 여러분들 지금 엠아이에스 경영정보학과 챗봇을 어, 위한 어, 프롬프트를 준비하고 있죠, 그죠? 그래서 큐 앤 에이 데이터 수, 수집도 하고 있고, 데이터 수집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데이터를 기반으로 프롬프트를 어, 만들어서 이제 프롬프트를 가지고 웹사이트를 이제 구현해야 됩니다. 그래서 데이터, 결국 엠아이에스 학과, 엠아이에스 관련된, 어, 학과와 관련된 질의응답 데이터죠. 질의응답 데이터를 가지고 이제 이 데이터를 이제, 어, 분류를 해서 분류한 기준을 가지고, 어, 라우팅 프롬프트와 어, 출력 아웃풋 프롬프트로 이제 구분해 가지고 프롬프트를 이제 설계를 하고, 그죠? 이렇게 이게 설계가 되면 이제 이 내용을, 어, 이 내용이 이제 외부로 표현이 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요때 지금 여러, 여기까지는 여러분들이 이제 곧, 음, 그 특별한 아이티 기술이 없어도, 어, 할 수 있는 부분이었고, 이제는 잘 정리된 이 데이터를, 어, 다른 사용자가 웹사이트를 통해서, 어, 사용할 수 있도록 우리가 서비스를 만들어 주어야 합니다. 자, 그 사이트 소스 코드를 여러분들에게 좀 설명을, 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만든 건데요. 어, 보시면 대략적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수-, 이번 주 수업 시간에는, 어, 이 데이터, 여러분들 만든 이 데이터를 가지고, 어, 라우팅 프롬프트와 이제 출력 프롬프트를 이제 개발, 어, 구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각 팀마다, 그죠? 이런 프롬프트가 만들어지고 여러분들마다 이제 챗봇이 만들어질 텐데, 어, 이제 그, 그에 대한 어떤 평가 질문에 대한 작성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각각 질문을 A팀도 챗봇을 만들 것이고 B팀도 어, 만들 것이고 C팀도 만들 것이고, 이 각각의 어떤 서비스 경영정보학과 챗봇을 이렇게, 어, 여러분들 만들 겁니다. 그러면 이거에 대한 이제 점수, 그죠? 점수를 이제, 어, 우리가 평가를 해야 됩니다. 점수화를 해야 되는데, 그죠? 점수를 우리가 몇 점이지? 그러니까 평가를 해가지고, 그죠? 이제 이 중에서 훌륭한, 어, 구조를 한번, 어, 선발을 해보자 이 말이거든요.
어, 그래서 경영정보학과에 대해서 각 조마다 이제 스무 개의 질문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이제 스무 개 이렇게. 그러면 세 팀이면 육십 개의 질문이 나오겠네요. 그죠? 근데 이 각각 스무 개의 질문을, 어, 만드는 기준을 제가 제공해 줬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우리가 중복 질문을 또 제거해야 되겠죠. 그죠? 중복 질문. 어, 중복 질문을 이제, 예, 제거를 해서, 그죠? 어, 문제를 만들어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이제 실질적으로 중복 질문을 던져서 육십 개의 질문을 던져 가지고 점수가 몇 점 나오는지를 이제 확인하는 그런 이제 과정이 필요하다 이 말입니다. 그죠? 음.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는 이제 이렇게, 어, 이제 웹사이트를, 어, 어, 구현하기 위한 어떤 실습 환경을 구축해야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제 기말고사에 대한 얘기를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에는, 어, 에이아이 영화제가 열렸습니다. 그래서, 어, 카메라, 여기 보시면 카메라, 배우, 성우가 없대요. 그죠? 어, 생성형 에이아이로 영화제를 개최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한번 그 관련, 어, 뉴스를 한번 보겠습니다.
인공지능 에이아이 기술만으로 제작한 한국 영화 원몰 펌킨이 지난해 삼월 국제영화제에서 대상을 받았는데요. 놀라운 점은 출연 배우도 실사 촬영도 전혀 없이 단 오 일 만에 완성했다는 겁니다. 인공지능과 영화의 만남은 영화 산업 미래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서준석 기자가 전합니다.
They lived to a great age, maybe more than two centuries.
한적한 시골 마을의 호박 농장. 무병장수를 꿈꾸던 농장주 노부부를 저승사자가 찾았습니다.
The messengers of death wouldn't have missed this news. That doesn't make sense.
이제 너희는 저승으로 갈 때가 되었다.
갈 때 가더라도 식사는 잡수고 가.
And ate and ate.
호박죽 유혹에 넘어간 사자의 죽음.
Pass
그러나 승리를 만끽하던 농가는 이내 저주 내린 지옥으로 변하고 맙니다.
The farmer couple buried him underground, enjoying the victory. The pumpkins grew for maybe more than two centuries.
두바이 에이아이 영화제에서 대상을 탄 작품인데 제작 기간은 단 오 일.
The messengers of death would another messenger ate it and repeated it.
모든 장면과 음성이 순수 생성형 에이아이로만 만들어졌습니다.
예술은 애초에 탄생이 기술과 산업성과 함께 탄생한 어, 예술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런 에이아이 기술이 접목될 수밖에 없는.
이제 인공지능은 단어 몇 개만 입력하면 실제보다 더 매력적인 영상을 뽑아냅니다. 카메라도 조명도 스태프도 필요 없는 시대.
어느 순간 갑자기 점핑해서 상상하지 못하는 퀄리티로 갑자기 만들어지거든요.
무서운 기술 발전 속도는 영화 시장의 혁명적 변화를 예고합니다.
부산은 에이아이를 통한 오리지널 아이피 확보를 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다. 즉, 로케이션 중심 시티에서 에이아이 영화 창작 중심 도시로 발전할 수 있는 큰 계기를 맞았다.
영화의 전당은 오는 십일월 부산국제 에이아이 영화제 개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영화인들의 에이아이 담론 속엔 변화에 대한 적지 않은 우려감이 있습니다. 하지만 도구로서의 인공지능이 영화산업 도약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줄 거란 기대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네, 보셨죠? 네, 이렇습니다. 그래서 어, 뭐 미래 얘기가 아니고 지금 얘기입니다. 그죠? 그래서 지금 영화 제작에 있어서도 에이아이가 이제 도구로서 역할을 하는데 그 파급 효과가 클 것이다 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또 로봇 뉴스가 나왔습니다. 휴머노이드 로봇 얘기입니다. 그래서 로봇이 어, 사람에게 어, 옷을 추천하는 뭐 그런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정부가 어, 지금 마스터 디지털 어, 전환과 관련된 에이아이와 관련된 어떤 마스터 플랜을 공개했는데, 이제 그 내용이 뭔가 하면 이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제 에이아이 안전성과 관련된, 관련된 거고요. 그래서 안전성과 관련된 검증 또는 연구를 하는 전담 조직을 설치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어, 이 전담 조직을 설치해 가지고 안전성을 그죠, 위한 어떤 어, 법이라든가 제도 뭐 이런 것들, 뭐 지수 개발 이런 것들을 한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인공지능이 사람의 마음을 읽는 수준까지 왔다라는 뉴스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 부분도 한번 흥미가 있어서 흥미로워서 어, 공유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에이아이를 이용한 선거 개입에 어, 철퇴를 내린 어, 뉴스입니다. 그래서 팔십이억 원의 벌금을 부과했다고 함-, 하네요. 앞으로 에이아이, 어, 법과 규제 이런 것들이 점점 더, 어, 강화될 것이다. 에이아이의 역기능이, 어, 계속 나오기 때문에 이러한 법과 규제가, 어, 생길 수밖에 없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메타가, 어, 카멜레온이라는 모델을 공개를 했습니다. 그래서 뭐 지피티 포오 옴니 버전하고, 어, 동일한 초기 융합 방식을 사용한다. 서로 다른 음성, 뭐 시각지능, 시각, 텍스트 다른 모델을, 어, 가지고, 어, 평가해서 합치는 방식이 아니고 처음부터 이 모델을 통합해서 만드는, 어, 그런 방식 같습니다.
그리고 이 메타는 지금 이 모델을 지금 오픈 소스로, 오픈 소스가 아니고 오픈 모델로 공개를 할지 뭐 그것도 좀 기대가 되고요. 어, 공개가 된다면 오-, 올라마에서 한번 테스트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프랑스에서 유럽의 오픈 에이아이 어, 후보가 또 등장했다고 하네요. 어, 믹스트랄, 믹스트랄이라는 모델이 있었는데 어, 이번에는 이름이 H라는 모델인 것 같습니다. H, H라는 모델이 나왔고요. 투자를 천억 이상 받았다. 뭐 이렇게 기사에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자동차에 챗지피티가 들어간다 이 말인데, 어, 자동차가 뭐죠? 말귀를 알아듣는 거죠. 그죠? 자동차가 운전하면서, 아, 자동차하고 대화를 하고요. 아, 자동차에게 이제 명령을 내리기도 하고 뭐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머스크가 에이아이가 잔해, 잔인해질까 우려된다 이렇게 해가지고 역기능에 대한 뉴스가 또 나왔습니다. 오늘 보니까 머스크하고, 어, 또 인공지능 대가하고 뭐 설전이 일어났는데, 여기 투자를, 어, 엑스에이아이의 투자를 뭐 거의 일조 가까이 받은 것 같더라고요. 뭐 그거 관련해 가지고 또 뭐가 논쟁이, 언쟁이 있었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여러분들 챗봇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죠? 챗봇, 그 프롬프트 학과에 대한 질문에 답을 하는 그런 이제 챗봇을 우리가 설계를 하고 있는데, 어, 뭐 예를 들어서 질문이 오면 이 라우팅 프롬프트에서 이 질문의 유형이 학과 소개와 관련된 것인지 이 교수님들과 관련된 질문인지를 판단해 가지고, 어, 이게 학과 소개면은 학과 소개 출력 프롬프트로 이제 가게 되고, 어, 교수님과 관련된 질문이면 교수님과 관련된 질문을, 어, 프롬프트를 실행하고 뭐 이렇게 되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뭐, 어, 학과 소개 출력 프롬프트와 관련해서 여기에다가 우리가 조금 더, 그죠? 어, 그, 어, 체인 프롬프트를 만들 수도 있겠습니다. 검증하는, 이 답변에 대해서 검증을 하는, 어, 프롬프트를 만들어 가지고, 그죠? 어, 신뢰성을 높일 수가 있겠습니다. 체인 프롬프트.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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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을 해가면 되는데, 근데 이거는 로직이고, 그러면 화면상으로 이제 보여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요거를 이렇게 코드로, 코드화 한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자, 이 프롬프트 출력이, 예, 요 파일 패스라는 변수 안에 있는, 어, dictionary에 들어가 있는, 어, 응답이 학과 소개이면은 하-, 요 프롬프트를 실행하고, 어, 라우팅 프롬프트의 결과가 교수진이면 요 프롬프트를 읽어와서, 어, 메시지를 보내서, 그죠? 예, 어, 실행하라 이 말입니다. 어, 그리고 좀 이따 코드를 보여줄 거고요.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웹으로 이제 구현을 하면 여러분들 웹사이트는 이렇게 여기다 질문을 던지고 제출을 실행하면, 그죠? 예, 이렇게 답변이 나오는 뭐 그런 예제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뭐 그 학과와 관련된 질문, 교수님들과 관련된 질문 이렇게 해가지고 하고요. 그 다음에 재밌는 거는 이것도 제가, 어, 이 로직을 어, 그 생성형 에이아이의 도움을 받아서 이제 코딩을 했다라는 거예요. 음, 제가 직접 다 백 퍼센트 한 건 아니고 찾아가면 생성형 에이아이와 대화를 하면서 이걸 만들어냈습니다. 그래서 프로그램 구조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제 소스 코드를 엘엠에스에 공유를 할 거고, 어, 이 폴더 구조는 데이터 폴더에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프롬프트가 이제 들어가 있고, 어, static 폴더에는 어, 씨에스에스 파일, 어, 스타일 시트 파일이 들어가고요. 이 템플릿 폴더에는, 어, 에이치티엠엘 파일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테스트를 꼭 세 가지를 하게 될 텐데, 요 세 개는, 요 두 가지 코드는 웹, 웹사이트 관련된 코드가 아니고 그냥 콘솔에서 진-, 실행할 수 있는 거고요. 이거는 웹사이트를 구동할 때 실행하는 파이썬 코드가 되겠습니다. 이 영상은, 어, 따로 제가 실습 영상을 만들어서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할 것이니까, 어, 실습할 때 참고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어, 이 십삼 주차에는 이 라우팅 프롬프트하고 출력 프롬프트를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라우팅 프롬프트에서 어떤 질문의 유형에 따라서 분류를 잘 하는, 하도록, 그죠? 이 설계를 해야 되고요. 이 출력 프롬프트에서는 이제 질문이 왔을 때 이것도 마찬가지로 분류를 잘하고 질문에 대해서 충실히 답변하는 프롬프트를 만드는 것이 관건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 어, 개발 환경 웹사이트를 실행하려면, 구동하려면, 어, 여러분들 파이썬이라는 언어를 설치, 파이썬 설치해야 되고, 그 다음에 브이에스 코드를 설치해야 됩니다. 이 부분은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학과 교과목에서, 그죠? 프로그래밍 언어 시간에서 파이썬 설치하고 브이에스 코드, 어, 설치해서 사용하는 거 익숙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제가 영상을 따로 만들어 놨으니까 참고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팀별로 생성한 챗봇에 대한 성능을 평가를 해야 되는데, 우리가, 어, 팀별로 모의 질문 스무 개를 생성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총 다섯 개 팀이니까, 어, 백 문항을 생성하겠습니다. 근데 팀별로 스무 개를 만들 때 이렇게 스무 개 질문은 이렇게 세 가지 유형으로, 어, 만들면 되겠습니다. 객관식 다섯 개, 일 유형 주관식, 이 유형 주관식 이렇게 해가지고 일 유형 주관식은 저, 정확하게 일치를 해야 되는 질문, 그 다음에 이 유형은 핵심 내용만 일치하면, 의미가 일치하면 맞는, 어, 어, 문제 해서 스무 문항을 하고요.
어, 평가 기준, 평가는 어떻게 하는가 하면 객관식의 경우는 정답이면 일, 오답이면 영. 일유형 주관식이 정답 일, 오답 영. 어, 이유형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백 점 만점, 백 개 질문에 대해서 백 점 만점으로 이제 하자라는 거고요. 만약에 어, 이러한 평가 점수에 대한 어, 어, 이의가 있으면 우리가 합의를 해서 이 가중치를 주면 되겠습니다. 가중치. 예, 가중치를 우리가 줘서 특정 유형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어, 비중을 주는, 두는 이, 이런 방향으로 우리가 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평가를 받으면 이제 개선 방안이 도출됩니다. 어, 질의응답 데이터에 대한 개선도 우리가 고민을 하게 되고, 어, 라우팅 프롬프트에 대한 개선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이 토큰, 토큰이 얼마나 왔다 갔다 했는지, 그죠? 똑같은 질문에 대해서 토큰이 얼마나 왔다 갔다 했는지에 대한, 어, 그죠? 효율성, 인풋 아웃풋 토큰 가지고 어떤 효율성도 우리가, 어, 평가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죠? 예, 이렇게 다양한 평가 기준을 우리가 만들 수 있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그 개선 방안, 토큰에 대한 개선 방안도 고민하면은 좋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수업 시간에 다룬 내용을 기초로 여러분들, 어, 학, 그 주제를 정해서 지금 상당히 우리가 프로젝트를, 프로젝트를 했습니다. 그죠? 프로젝트를 했는데 이 프로젝트를 주제로 해서 여러분들이, 어, 그 소논문, 소논문을, 음, 소논문을 작성해서, 어, 내는 것이, 어, 기말고사로, 어, 기말고사 대체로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개인별로, 어, 심도 있게 고민을 해서 지금까지 잘 만든, 어, 수업 시간에 다룬 내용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한 내용과 좀 관련 논문들을 참고해서, 어, 이거를, 어, 작성을 하고요. 그 다음에, 어, 제출하면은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뭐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수업 시간에 별도로, 어, 발표를 하고, 그 다음에, 어, 상담을 받을 친구들은 개인적으로, 어, 지원을 하겠습니다. 요청에 의해서 시간을 정해놓고 상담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좋은 논문이 있으면 이걸 개선해서, 어, 학술지에 투고하는 부분도, 어, 저희가 검토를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요걸로, 어, 이번, 어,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